입니다. 네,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 탈출맵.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제작 할인. 닉네임 자주 바뀜 주의. 난이도 평화로움 삼 인용 탈출맵. 게임 플레이. 시야 조금 짧게. 블럭. 특정한 지시 없이 부시지 말기. 맵 이탈을 금지합니다. 블럭을 부셔 맵 이상이 생길 경우 진행, 진행자 책임입니다. 재미있게 블로, 플레이해주고 블로그 사이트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중간 침대 세이브도 이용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길을 잃었을 때 촛불이나 잭오랜턴을 따라와 주세요. 꼭 읽고 시작해주세요. 네, 여기는 스티브입니다. 방송은 찍지 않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네, 이제 하겠습니다. 내가 깜짝 졸았나 보다. 어서 집에 돌아가려고 주위에 있던 언니를 찾아보았다. 언니 어딨어요? 아무래도 아무도 없는 것만 같다. 주위에 아무 생명체를 따라가 보자. 강아지가 말을? 강아지. 어머, 이런, 늦었다. 어서 빨리 움직여, 움직여야 돼. 얘 늑대 아닌가요? 늑대 아니었나? 우와, 동굴이다. 아무튼. 카트 없어? 카트 없어? 카트 여기 있나? 카트 없어! 그냥 올라가는 건가? 이 높이를. 아, 나 뭐야 이거. 좀 사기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뭐야? 오씨, 거미줄. 그럴 필요까지. 어. 또 어디로 가는 거지 이게? 일단 물 쪽으로. 뭐야? 동생분은 왜 자꾸 어디에 맞는지. 어, 됐다. 뭐지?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처음에 저쪽에서 내려올걸. 이쪽으로 내려오면 조금 힘을 아꼈을 텐데. 아, 시간. 시간 부족한데. 빨리 갑시다. 음, 뭐 거미줄 나 어떻게 설치하는지도 모르겠던데. 참으로 대단하군. 동생분은 내 머리에 껴가지고 뭐 하는 거지? 갑시다. 툭 떨어져야 될 텐데. 안 떨어질지도. 뭐야? 왜 내 이름이 스피트 피지? 어, 됐다. 됐다. 오, 여긴 어디? 여기서 나가라고 하라, 얼른. 오, 저쪽이군. 동생분은 음, 대단하시군요. 어? 어? 점프맵 점! 아, 쉣. 난 점프맵이 싫어요. 점프맵 진짜 싫어.
동생분도 떨어지는 건가? 아무튼 동생분? 니 많이 파워 달았을 걸 아마? 그대로 버틸 수 있겠어? 어. 아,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너는 나보다 못하니까. 그래, 뭐 내 걱정이나 하지. 어! 참, 나도 점프맵 좀 하는 사람인데. 주주. 아! 쉣! 여기까지 왔는데. 쿠키. 맛있는 쿠키. 나만 먹어. 안 먹지 마. 나는 나 태초에 죄송합니다. 아무튼 음, 오, 내가 벌써 여기까지. 오, 물. 물 미끄럼틀. 동생은 아직 못하고 못 오고. 아, 나 쉣. 맨날 떨어져. 어, 저게 뭐지? 티파티라는 것 같다. 한번 가볼까? 나 저기 여기 어딘 줄 아세요? 지금 말 그대로 정말 이상한 곳이야. 하트형을 조심하도록. 하트형은 없앤 장본인이거든. 하얀 영어? 하얀 영어. 아무튼 주민 우리랑 영원히 차나 마시자고. 빨간 꽃을 따라가봐. 재밌는 일이 생길 거야. 빨간 꽃? 또 뭐야 이건? 죽어! 때리진 않겠어. 난 착한 애니까. <laughs> 어, 두 갈래 길이다. 어쩌지? 노랫소리가 들려온다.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버섯이 있는 거 보니까. 그때 버섯 먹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무튼. 버섯 뭐가 이렇게 커? 여긴 이상한 나라. 빨간 버섯을 먹으면 몸이 차가지고 갈색 버섯을 먹으면 몸이 커지지.
몇 개 정도 캐서 가져가는 것은 상관없을 거야. 귀찮. 하트 여왕은 자신이 장미만 건들지 않으면 되거든. 귀찮다. 장미 따라 참. 아니 왜 레일만 있어? 카트는 없고. 참나. 고양이를 조심하게 앨리스. 나? 세이브. 내 친구가 와야 자지. 아, 나 진짜. 레일, 레일 따라서 뛰어 뛰어. 동생분은 아직 안 와요. 대체 언제쯤 오실 건지 그것이 안 보여. 대체 뭐가 있다는 거야 여기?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럴 리 없겠지? 이렇게 짧은데? 뭐지 저기? 뭐지 저건? 방향은 이쪽인데. 방향을 틀다니. 이런 수작이. 또 떨어졌네요. 거의 다 왔다네요. 아무래도 하트 여왕이 아니라 지배자인 것 같다. 그분한테 부탁 거기서 나갈 수 있겠지? 어. 와, 완전 빠르. 완전 빨리 났어. 완전 신기하다. 이렇게 짧아. 와. 여기가 하트 왕국인가? 하트 왕은 누구냐? 저 앨리스라고 합니다. 앨리스? 나 하트 여왕님 여기 나가시는 방법 알려주세요. 무슨 소리야, 앨리스? 나? 얼른 일어나. 뭐야, 뭐 레일만 있어? 뭐야, 꿈이었어? 언니, 언니 감기 걸렸겠다. 집에 가자, 앨리스. 강아지. 뭐야? 웬 강아지? 언니 가자, 앨리스. 이상한 나라로. 끝나지 않은 이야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엔드 플레이. 뭐야? 아, 완전 빨리 끝났어. 우리 동생은 아예 안 왔는데. 응, 응, 응. 내가 아까 동생이라고 했었나? 웬 신전 같은 게. 엔드. 할인. 엔딩.
이 차 배포는 금지입니다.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모래가 설치가 안되네. 영 점 구 점 영은 표지판 위에 모래 자갈 설치가 안되네요. 헛고생. 써익주해주세요. 댓글 공간도 무한 요구. 짧죠? 귀찮았어요. 순서대로 부시세요. 이거? 이걸 왜 또 부셔? 내가 왜 이 짓거리나 하는 거지? 사. 오. 부시면 갑자기 뭐, 뭐 폭파되나? 육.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아, 이걸 부시라는 건가? 동생은 이제 탈출했답니다. 참. 아무것도 없음. 뭘 부셔? 참. 그럼 이상으로, <laughs> 아, 나 진짜 어이없다. <laughs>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